뭐, 청어 튀김?
응.
아, 난 못 먹을 것 같아.
아이고, 아이고.
무스가 순록 아니야? 뭐야?
무스, 물소, 물소,
물소? 물소도 못 먹겠어. 아까 순록도 못 먹겠는데. 그럼 순록이 뭐야? 아까 네가 말한.
루돌프.
그러니까 걔가 저거잖아.
<laughs> 루돌프.
걔 누가 벤이잖아.
벤? 벤이 누구야?
벤. 크리스토퍼 친구.
크리스토퍼 친구?
<laughs> 겨울왕국.
어, 걔야.
난 못 먹어, 걔. 걔 얼마나 sweet한 앤데.
걔야.
<gasps> 과일.
응, 저거 사진 찍어.
가보자.
여기서 콩깍지 먹는 것도 맛있어.
어. 아, 너 저거 좋아하지 않니, 원래?
응, 저것도 맛있어. 응, 저 버섯이 여기서 엄청 유명해.
무슨 버섯?
얘네는 그 샨타렐? 저 노랑 버섯 보여?
어?
샨타렐이라고 부르는데, <laughs>
<laughs> 아니, 안녕하세요. 저 버섯?
음, 근데 맛은 없거든?
아, 응?
근데 그냥 저거 나는 기간이 한정적이고 얘네가 좋아하는 거라서 샨타렐 숲 저거 봐, 저거 찍으면 예쁜 거 같아.
아,
저기. 그 얘는 되게 좋아하더라고.
아. 약간 우리나라 약간 표고버섯 같은 <laughs> 느낌인가? 아니면은 송이버섯? 약간 나오는 딱 철이 있는.
송이 송이?
어, 어디가 예쁘게 나올 것 같다고 한 거야?
여기 여기.